저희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 그리고 우리 박상수 변호사님 한마디.
오늘 집회는 총 먼저 일 부 연설입니다.
예, 오늘 검찰이
일 부에는 성균관대학교 청년 허정민 대학생, 청년 최고 후보였던 최우성 청소회 프로대표, 전남에서 유일하게 보수 가치를 지키고 계신 국민의힘 순천시의원 이세윤 의원님, 그리고 전 국민의힘 대변인이신 박상수 변호사께서 연설을 해 주시겠습니다.
대장동 항 사건에 대장동 일당들을 항소 포기를 했습니다. 총액 칠천팔백억 원을 대장동 일당들에게 선물로 넘겨줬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규탄하는 집회가 진행 중입니다. 저희들 열심히 투쟁해서 이 항소 포기는 다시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런 일들에 대해서 책임을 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네.
검찰 오적, 노만석, 정진우, 이진수 차관 모두들 정성호 장관까지, 그다음 이재명 대통령 책임지십시오.
가장 멀리서 오신 분, 그리고 정말 답답해서 오늘은 꼭 목소리를 내고 싶은 분, 자리에서 손만 들어주시면 삼십 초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래가지고는 대한민국 서초동에 있는 검찰청과 법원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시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부담 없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의견을 표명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책임을 보여야 됩니다.
이어서 이 부 연설입니다. 이 부에는 전 국민의힘 대변인 송영훈 변호사, 국민의힘 박상수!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상수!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전 대변인 박상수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 왜 모여주셨습니까? 매일매일 생업과 생계를 위해 일하시는 이 평범한 국민들이 오늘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 우리가 낸 세금, 우리가 낸 돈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 성남 시민들이 가져가야 될 칠천팔백 원이 억원이 누구에게 가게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김만배와 대장동 일당들이 칠천팔백억 원을 손에 쥐게 됐습니다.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검찰은 추징금 칠천팔백억 원을 추징하려 했습니다. 일 심 선고에선 사백육십억 원만이 추징이 되었습니다. 칠천사백억 원의 돈을 다툴 기회를 이번 항소 포기를 통해 우리는 잃었습니다. 이 결과 김만배는 육천억 원의 돈을, 사백억 원을 빼고도 오천육백억 원의 돈을 추징금에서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남욱은 천억 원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어느 액수인지 감도 안 오지 않습니까?
민주당 정치인들 그리고 변호사들은 성남시에서 민사소송을 통해 이 돈 칠천팔백억 원을 환수할 수 있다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원은 이번 일 심 선고 전에 사천육백억 원의 돈을 추징 보전하라고 했습니다. 검찰이 노력해서 이천억 원을 추징 보전했습니다. 사백육십억 원을 제외한 나머지 천오백억 원은 이제 추징 보전 해제가 될 겁니다. 그 돈을 누가 가져가겠습니까? 김만배와 남욱과 이 대장동 일당들이 검찰이 확보해둔 이천억 원 중에 천오백억 원을 자기 주머니에 가지고 가서 펑펑 다 써버리면 성남시에서 아무리 민사소송을 해도 우리는 그 돈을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대장동 일당들에게 로또, 요즘 로또 한번 당첨되면 십억 원입니다. 로또를 이백 번 당첨할 돈을 안겨준 것이 이번 항소 포기입니다. 검찰은 항소를 포기한 그날부로 자살했습니다. 저는 지난번 집회에서 검찰을 살리기 위해 외쳤지만 이제 검찰은 죽었습니다. 검찰이 죽고 나자 자기들끼리 살려고 서로서로 탓을 돌립니다. 중앙지검장은 항소를 하고 싶었지만 대검찰청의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었다. 대검찰청의 검찰총장 직무대행은 법무부 장관의 지시는 나중에 말하겠다. 법무부 장관은 나는 보고는 받았고 의견은 냈지만 지시한 적은 없다. 그런데 누가 항소를 포기했단 말입니까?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직권남용으로 처벌될 것이고 변호사들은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으면 변호사 자격이 박탈됩니다. 정성호도 노만석도 변호사도 못하게 될 직권남용죄를 저질렀다는 걸 그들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항소는 포기가 되었고 대장동 일당은 수천억 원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것은 되돌릴 수 없지만 이 일을 일으킨 자들을 끝까지 추적해서 징역을 살리고 그들에게 환수를 받도록 하는 일을 우리 국민의힘이 한동훈 대표와 함께 해내야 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정성호 장관 탄핵하라 외치겠습니다. 정성호 장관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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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만석은 감옥 가라 외치겠습니다. 노만석은 감옥 가라! 감옥 가라! 감옥 가라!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